오는 12월에는 UN 평화유지 장관회의가 아시아 국가 최초로 서울에서 개최되죠. 유엔의 핵심 활동이 평화유지인 만큼 국제평화유지에 기여하고 있는 우리 국군의 소식을 이번 한 주간 4편에 걸쳐 준비했습니다. 레바논 평화유지단, 동명부대 25진의 완전작전 현장을 조다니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명부대의 이른 아침, 기동정찰 작전을 준비하는 장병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작전팀장 주관으로 진행되는 일종의 작전 브리핑. 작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특이사항과 시시각각 변하는 정보 상황을 공유하며 워게임이 진행됩니다.
7번에서 9번 가는 길에 보면은 이제 오른쪽에서 차량 나오는 길 하나 있는데, 그래서 그거는 차량 나오는 거 기관총 사수가 좀 식별 잘 해주고.
이내 개인화기의 무장, 소형 전술 차량의 작전 물자와 공용화기를 장착하며 준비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출발 전 작전 신고에선 지역대장의 당부가 이어지고
여러분들은 PKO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늘 인지한 상태에서 이 원칙을 분명하게 세운 가운데 여러분들이 상황 대응을 해주기 바랍니다.
주둔지를 빠져나오며 본격적인 작전이 시작됩니다. 동명부대의 기동정찰은 주둔지와 작전지역의 안정적인 통제, 지역 치안 유지에 큰 역할을 하는 핵심 작전. 작전 지역의 주요 이동로를 따라 기동하며 한 팀이 8시간씩 매일 3팀이 작전을 펼쳐 24시간 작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들에 대해서 유엔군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인식을 시켜주고 현지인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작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지 마을에 들어설 때면 작전 대원을 보며 반기는 이들도 있지만 작전에 나선 대원들은 긴장의 끈을 한시도 놓지 않습니다.
현지인들은 저희 차량이 지나다니면은 대체적으로 다들 손을 흔들거나 웃어주거나 다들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인들이 저희를 믿어준다는 거에 대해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동명부대의 또 다른 작전은 차량 통행이 많은 도로 위에서 펼쳐집니다. 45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부대 작전 지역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차량의 이동을 살피는 고정 감시 작전. 기동정찰과 더불어 부대 핵심 작전 현장으로 이곳 역시 24시간 주야간 작전이 진행됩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동명부대 고정감시 초소입니다. 남에서 북을 가로지르고 있는 고속도로에 위치해 있어서 불법 무기나 무장 세력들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차량 통행량은 약 3,000대. 그중 번호판이 없는 무적 차량과 테러 첩보 용의 차량이 주요 감시 대상으로 의심 차량이 발견되면 즉각 보고와 대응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우기가 오면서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8월달, 7월달 정도에는 여기도 똑같이 매우 덥습니다. 땀도 매우 많이 나고 이제 헬멧도 쓰고 있고 방탄복도 입고 있다 보니까.
중동 지역 뜨거운 기후 속 작전 현장. 어려운 점도 있지만 UN 평화유지군 동명부대의 이름으로 레바논의 평화를 지켜나갑니다. 부대 밖 고정감시 초소와 함께 주둔지에서도 낮과 밤을 가리지 않는 경계작전이 이어집니다. 고가 초소를 운영해 주변을 감시하는 동시에 날이 저물어가면 야간 도보 정찰팀이 부대를 나섭니다. 부대 인근 정해진 길을 따라 4시간에 걸쳐 진행되는 도보 정찰 작전. 매일같이 나서는 길이지만 촉각을 곤두세우며 완전 작전을 만들어갑니다.
레바논 지역에 굉장히 많은 무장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무장 세력들이 이 유엔군에 대해서 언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조기에 식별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낮과 밤을 가리지 않는 동명부대의 24시간 작전 현장. 쉼없는 이들의 구슬땀은 레바논을 넘어 국제사회를 밝히는 평화의 등불로 빛나고 있습니다. 태극마크를 가슴에 품고 레바논 현지의 평화를 지켜나가는 동명부대. 레바논의 평화와 조국의 영광을 위한 이들의 임무 수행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레바논 동명부대에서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